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니온입니다. 이번 영상은 흔한 일상에 들어가 있었던 오토바이 하늘 나는 버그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사실 이 부분은 흔히들 얘기하는 오토바이 암턴트 하시는 분들의 전문 분야라서 오토바이 스턴트를 파지 않는 제가 알려드리기엔 자세하고 심화적으로 알려드릴 수가 없어서 그냥 넘어가려 했는데 생각보다 요청 댓글이 많이 달려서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건 흉내를 내기 위한 수박 겉핥기식이라서 좀 더 섬세하게 컨트롤을 하시려면 참고가 안 될 수 있습니다. 유튜브에 GTA5 오토바이 암턴트 기술들이 많으니 좀 더 자세하게 파보고 싶으신 분들은 암턴트를 전문적으로 하는 분들의 영상을 참고해서 배우시는 게 좋을 겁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설명에 들어가 봅시다. 기본적으로 버그를 쓰기 위해서 어느 정도의 조건이 붙는 것 같습니다. 자유모드보다는 작업에서 더 잘 되는 것 같으며 최고 속도에 가까운 상태로 적당한 각도의 점프대를 밟고 점프를 한 뒤에 버그가 발생하는 행동을 반복하면 되는 것 같더군요. 그리고 이 버그는 오프레서 원을 제외한 모든 오토바이와 자전거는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습하기 적당한 맵들은 사람들이 만든 맵들을 락스타에서 검색해서 즐겨찾기해서 써도 되긴 하다만 락스타 소셜클럽에 들어가서 작업을 검색하는 게 귀찮은 저는 개인적으로 스턴트 레이스에서 트렌치 쓰리를 추천드립니다. 본인이 달려보시면서 점프대 괜찮은 곳 찾아 잡으셔도 되고 저는 처음 나오는 대형 오르막길에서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자유모드보다는 작업이 잘 되면서 그 작업에서도 연습할 위치를 찾았으니 버그를 발동시키는 행동을 알아야겠죠. 버그를 발동시키는 행동을 설명하기에 앞서 조금 이해가 힘들 수 있습니다. 최대한 쉽게 설명을 해보긴 하겠다만 이해가 잘 되지 않으신 분들은 반복해서 보시길 바랍니다. 우선 먼저 이 버그를 발동시키는 행동은 허공에서 오토바이 앞바퀴를 들쳤다가 낮췄다 하는 행위에서 발동이 됩니다. 그리고 이 앞바퀴를 조절하는 건 컨트롤과 시프트, 넘버패드 오 번과 팔 번이 있죠. 여기서 앞바퀴를 들었다 내렸다만 반복하면 됩니다. 참 쉽죠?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있습니다. 컨트롤 키를 눌러서 앞바퀴를 들었다가 키를 떼고 다시 시프트 키를 누르려 한다면 컨트롤 키에서 시프트 키를 누르려 하는 순간 아주 짧은 시간 동안 아무 키도 눌리지 않는 여백의 시간이 발생하죠. 이 순간 오토바이는 다시 본래의 자세로 돌아가려 해서 자세가 틀어지게 됩니다. 이 현상이 발생하지 않게 키를 눌러줘야 하는데 이럴 때 어떻게 눌러줘야 하냐면 오토바이가 허공에 뜨고 앞바퀴 드는 키를 누르겠죠. 그리고 앞바퀴를 적당히 들고 나면 내리는 키를 누를 테고요. 자, 여기서 앞바퀴 내리는 키, 즉 시프트 키 혹은 넘버패드 팔 번 키를 누르는 순간 앞바퀴 내리는 키를 떼지 않습니다. 계속 누르고 있는 거죠. 이 상태에서 이제 필요한 순간에만 컨트롤 키 혹은 넘버패드 오 번 키를 톡톡 눌러줍니다. 앞바퀴 드는 키를 누르는 순간에는 내리는 키가 인식이 안 되기 때문에 굳이 내리는 키를 뗄 필요가 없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버그를 발동시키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오른손으로 넘버패드 팔 번 키를 계속 누르고 왼손으로 방향키와 컨트롤 키를 누르면서 조절합니다. 물론 이것에는 정답이 없으며 본인이 편하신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버그를 발동시키는 행동도 알았으니 이걸로 어떻게 하늘을 나는지 설명도 필요하겠죠? 보통 이런 암턴트를 할 시에 바티를 많이 쓰기 때문에 바티를 기준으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다른 오토바이들도 다 비슷하니 일단 바티로 연습을 해보시고 나중에 다른 걸로도 해보시면 됩니다. 하늘을 나는 버그니까 고도를 올리는 법부터 설명을 해볼까요? 정말로 아주 간단합니다. 오토바이 앞바퀴를 들면서 기름통 주유구가 보이게끔 해서 바퀴 들추기를 톡톡 해주시면 됩니다. 고도 올리는 법을 배워봤으니 유지해서 가봐야겠죠. 유지하는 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구십 도에서 구십 도보다 아주 살짝 큰 각도로 유지만 해주시면 됩니다. 고도를 낮추는 건 당연히 버그 행위를 멈췄다가 다시 하시면 되고요. 이번에는 방향을 틀어볼까요? 본인이 원하는 방향 쪽으로 구십 도 꺾습니다. 물론 각도를 돌릴 때 버그 행위를 멈추시면 안 되고요. 그리고 틀어지는 강도에 따라서 앞바퀴 들기 각도를 조절하시면 됩니다. 좀 강하게 꺾고 싶으시다면 고도를 올리던 것처럼 주유구가 보이게끔 강하게 들추면 되고, 천천히 꺾이면 된다 싶으시면 각도를 조금씩 들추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하늘 나는 버그를 아주 간결하게 설명을 해보았는데 도움이 되셨나요? 감 잡기까지도 시간이 걸리겠지만 심화적인 부분은 제가 이쪽 분야 전문이 아니라서 더 쉽게 설명도 불가능하고 좀 더 디테일하게 좋은 기술도 알려드릴 수가 없네요. 여러분들도 한번 여러가지 스턴트를 도전해볼 겸 연습해보시고 좋은 장면 한 번씩 뽑아보세요. 그럼 저는 이만 물러나고 다음 영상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